자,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음 정돈하시고 우리 주님께 경배를 드리십시다. 하나님 말씀 앞에 집중하기 원하고요. 세상 가운데 있었던 모든 분주한 마음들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께만 집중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찬송 132장 찬송합니다. 132장 예수님을 바라보는 찬송입니다.
갈보리 동산 험한 길에 십자가 지신 구주 예수, 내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영원한 생명 주셨도다. 고마운 주님, 귀하신 주님, 나 지금 주를 바라봅니다. 내 죄를 위해 피 흘리사 주님이 대신 죽으셨네. 저들의 죄를 사소서. 주님이 대신 간구했네. 극심한 고통 당할 때도 끝까지 우리 사랑했네. 고마운 주님, 귀하신 주님, 나 지금 주를 바라봅니다. 내 죄를 위해 피 흘리사 주님이 대신 죽으셨네. 오 나의 주님, 귀한 친구, 그 은혜 어찌 보답할까? 세상에서 하늘에서 영원히 찬미하리로다. 고마운 주님, 귀하신 주님, 나 지금 주를 바라봅니다. 내 죄를 위해 피 흘리사 주님이 대신 죽으셨네.
아멘. 우리가 마땅히 죽어야 될 그 자리에서, 우리가 멸망받아야 될 그 자리에서 예수님 대신 죽으시고 대신 심판받으셨다는 사실이 참으로 사랑 아니면 가능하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경배드리십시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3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3장 찬송하시고 홍성명 형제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배로 모이라고 정하신 이날에 온 성도 모두 모여 주 이름 높이세. 영과 진리로서 드리는 예배는 주님이 기뻐 받을 산제사 되도다. 이 어두운 세상 위에 밝은 빛 주신 주, 우리의 어두운 밤에 생명빛 주셨네. 주 나의 승리 되사 담대함 주시며 주님을 따르도록 길 인도하시네. 굶주린 영혼들을 만나로 먹이며 성별된 무리 모아 주 일을 맡기세. 주님의 기쁜 복음 온 세상 퍼질 때 큰 죄로 죽은 영혼 영생을 얻겠네. 이 세대 약할수록 주 은혜 넘치네.
문 밖에 이른 영혼 주께 인도하세. 모든 일 마친 후에 저 천성 올라가 주님을 찬송하며 영원히 쉬겠네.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시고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나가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미천하고 미련한 저희들 죄악 가운데 태어나 죄악된 세상 속에서 살다가 세상 풍조를 따라 살다가 죄로 인해 죽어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 갈보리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구원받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혼이 이제는 죄와 죽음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그리스도 심판 속에서 이 면류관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워주신 이 자유침례교회 성경대로 믿고 실행하는 이 자유침례교회에서 주님을 섬기며 우리의 최종원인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통하여 진리의 눈을 뜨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움으로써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첫날 7월 첫째 주를 맞이하여 세상 속에서 불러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영과 진리로 경배드릴 때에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인터넷을 통하여 함께 한 영으로 경배드릴 때에 동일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신 목사님에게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사역하는 데 조금 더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옵고 사역하시는 모든 일들이 좋은 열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동역하는 지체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에 조명을 주시고 그 말씀을 듣는 저희들은 모든 지각을 열어주시어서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데 조금 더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생각과 삶이 변화되어 주님께 영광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리 준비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려진 손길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고 이 예물이 사용되어질 때 주님 영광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물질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주시는 물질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악한 마귀 틈 못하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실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 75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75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최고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잊으라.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가사 하나하나가 너무 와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 어떻게 다 말하겠습니까? 오늘도 그 사랑에 감사하여서 감격하여서 주님께 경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7월 20일 날 두 주 후죠. 창립 8주년 기념 이제 감사 예배 있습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요거 것 때문에 오늘 오후 점심 식사 후에 자매회 모임이 있다고 하니까 그건 점심 후에 자매회도 모이시기 바라고요. 8월 14일에서 16일까지 2박 3일 수련회 있는 거 기억하시고 자세한 광고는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특송 주님 영광 돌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의 뿌리까지 정결케 하셨네. 주님 구원이시네, 만민 구원하시네.
언약의 말씀 다 이루시려 주는 구원하시네.
주 예수 흘린 보혈 강물같이 되어 내 마음 구석까지 흘러내리시네.
이 보혈 닦는 곳은 다 깨끗해지네. 나 같은 큰 죄인도 죄 씻음 얻었네.
주님 구원하시네, 만민 구원하시네. 언약의 말씀 다 이루시며 주님 구원하시네. 이 속죄받은 영혼들 즐거워하네. 주님이 주신 구원을 찬송하겠네. 이 세상 지날 때에 늘 감사 찬미로 주 예수 증거하며 주만 따라가리. 주님 구원하시네, 만민 구원하시네. 언약의 말씀 다 이루시며 주님 구원하시네. 주님 구원하시네, 만민 구원하시네. 언약의 말씀 다 이루시며 주님 구원하시네.
아멘, 아멘. 주님의 구원은 항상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구원만 갖고 살아가면 안 되고 더 성경에는 더 깊은 진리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구원이 기본이잖아요. 이걸 항상 기억하고 감사하고 사는 사람은 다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
주님 십자가 밑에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죄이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 그늘 밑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나 위에 대신 죽으신 주 예수 보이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감동 받음은 나 영원히 감당 못할 주 사랑 보일세. 십자가 은혜 속에 나 평생 살리라. 내 감사하는 제목은 주 예수뿐일세. 이 세상 나를 버려도 주 나를 사랑해. 내 주의 십자가 밑에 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말로는 여러 번 말하지만 참으로 그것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느끼고 그 사랑에 감동해서 생활하는지는 우리 각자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진지하게 기억하고 참으로 그 사랑에 감사하고 감복하여서 그 사랑에 근거하여 주님께 더욱더 충성하고 신실하게 행하고 헌신하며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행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지만 그렇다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인본주의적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사랑, 진리에 입각한 사랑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이 사랑을 잊지 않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성도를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여서 말씀에 청종하고 순종하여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기 마치겠습니다.